자, 오늘은 이 시초가 매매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홉 시에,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주가가 펌핑이 오죠. 자, 또한 점심시간 아홉 시 이후에, 그리고 점심시간, 그리고 장 마감 시간에 이렇게 세력의 펌핑들이 나옵니다. 우리는 그 타이밍을 노려서 시초가로 매매를 진입하는데, 이제 아침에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확률이 더 높은 시간이 바로 아홉 시이기 때문에 우리는 장이 시작하자마자 시초가 매매를 이 진행해야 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오늘 살펴보도록 할 텐데, 좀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은요, 제가 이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매매 기법이기도 하고, 자, 내용 순서를 보시면요, 첫 번째로는 시초가 매매법을 어떻게 하는지 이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시초가가 이 매매, 이 시초가 매매 종목을 찾아주는, 간편하게 찾아주는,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종목을 찾아가지고 할 수 없으니까, 어떤 종목이 시초가인지 찾아, 찾아서 할 수 없으니까 그 종목들을 찾아주는 이 조건 검색식을 만드는 방법까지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시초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간단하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이 보시기에도 굉장히 큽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전날에, 무조건 전날에, 여러분들 전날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 종목을 찾아야 돼요. 자, 예를 들면 이렇게 양봉으로 이 전환됐을 때 이 추세가 변하잖아요. 이 하락으로 갔다가 갑자기 양봉으로 전환됐을 때 추세가 바뀝니다. 우리는 그러한 종목들을 찾아야 돼요. 자, 분명 그러한 종목들은 어떤 소재, 어떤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오른 거란 말이겠죠. 아니면 이 기술적 반등이라든지 뭐 다양한 이 이슈, 재료 같은 걸로 이 주가가 올라갔을 텐데, 자, 그럼 우리, 우리가 여기서 바라봤을 때 이 소재, 주가, 그리고 뉴스 이런 거를 체크를 안 하고도 충분히 시초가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게 가능하냐 라고 했을 때 이전에 대비해서 거래량과 주가 캔들이 올라가면은 결국에는 사람들이 많이 몰렸다라는 걸 우리는 이 간편하게 알 수 있거든요. 자, 그와 동시에 이 구간에서 어떻게 됩니까? 이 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올라가는 종목을 우리가 찾아가지고 이제 앞으로 시초가 매매를 이 진행을 할 건데, 이 첫 번째로는 우리가 전날에 양봉이 나왔던 이러한 종목들을 찾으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전날의 양봉을, 만약에 이렇게 전날에 양봉이 있잖아요. 이 양봉을 이 양봉 아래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뭐 예를 들면은 이 양봉의 이 아래 있죠. 이 아래를 내려가면 안, 되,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시초가 매매는 오 분에서 십 분 이런 사이에 폭등이 오고 안 오고를 결정하기 때문에 이 안에 우리가 수익을 다 가져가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양봉이 나오고 나서 올바르게 이렇게 상승이 그대로 나와야지 가능한 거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봉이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이탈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탈을 이탈을 하면 안 된다. 이걸 우리가 좀 아셔야 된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 전날 캔들에서 위로 올라갈 때, 이 전날 캔들에서 위로 올라갈 때 우리는 돌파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양봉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양봉이 이렇게 떴습니다. 전날, 전날에 양봉이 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여기서 돌파를 해야 된다. 어딜 돌파해야 되냐? 바로 여기, 여기를 돌파해야지 진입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든 안 내려가든 이게 결국에는 올라가는 거잖아요. 올라가면 진입을 하는데, 제가 뭐라 했어요? 어쩔 때 매매를 하면 안 된다? 바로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내려가는 이런 차트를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를 보세요. 전날에 양봉이 떴죠? 양봉이 떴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기를 못 넘었단 말이에요. 여기 이, 이 고점을 못 넘었어요. 자, 여기서 주의해야 할 땐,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꼬리를 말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꼬리를 말고 된 캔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기준에서는 여기 이 꼬리를 무시하고 여기서부터 돌파 매매를 시전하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예시 보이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꼬리, 이 꼬리 단 곳은 무시하는 거예요. 여기는 무시해요. 여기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날에 뭡니까? 여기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면 우리는 여기 이 구간에서 돌파를 시작하는 거고, 여기서 우리가 만약에 여기를 이탈한다라면 아, 이건 끝났구나. 우리는 이걸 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돌파 매매에 있어서 이게 가장 중요한 시초가 매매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물대를 굳이 이렇게 짓지 않아도 전날 대비해서 이 캔들만 보시더라도 시초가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제가 예, 예를 들어서 다른 종목들, 좀 어떤 종목들이 좀 예시가 좋은지 좀 하나하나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자, 케일럼이라는 종목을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일럼. 자, 케일럼을 보시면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전날에 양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나오고 양봉이 나왔는데, 자, 오늘 보시면은 어떻게 돼 있죠? 바로 이 구간에서 선을 그어야겠죠. 자, 여기 제가 꼬리 무시하라고 말씀드렸죠. 꼬리를 무시해야 되니까 선을 여기로 그읍니다. 자, 정말 쉽죠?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로 긋고 나서 우리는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게 상승이 나오는지, 여기를 이탈을 안 하고 이탈을 하는지 이런 걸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탈을 했기 때문에 시초가에 들어가서 수익을 가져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간혹가다 이런 차트가 있어요. 이 양봉으로 갔는데 넘겼어요. 넘겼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음봉으로 이런 식으로 쭉 내려오는, 갑자기 이런 식으로 양봉으로 나왔다가 쭉 내려오는 이런 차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 시초가 매매는 항상 수익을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수익만을 욕심부리지 않고 가져가야 되는 그런 시초가 매매 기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게 운이 좋다면 이제 상한가를 가겠죠. 하지만은 이런 이 가짜, 가짜 양봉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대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요? 결국에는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의 수익만을 가져가고 짧게 치고 나오는 거죠. 기회는 많으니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매를 하실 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기 쉽게 자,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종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보시면은 여기, 여기, 여기 이 기준에서 이 상승이 나왔잖아요. 이 상승이 나오고 나서 제가 여기서도 짝대기 하나 그어보겠습니다. 짝대기 하나 그어보면은 이 매물대가 있어요. 여기 자세히 보면 매물대가 있는 거예요. 자, 꼬리를 무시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서 확대해서 보니까 여기 구간에서 다음날 상승이 올라가 주면서 상한가를 가주는 이런 모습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자, 다른 종목들. 자, 제이엘케이 한번 보겠습니다. 전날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요. 이 상승이 나오고 나서도 자, 제가 첫 번째 예시. 자, 여기 보시면 이 첫 번째와 이 첫 번째, 두 번째를 설명하기 딱 좋은 예시가 나왔는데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전 대비의 캔들이 제가 여기 매물대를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전 대비 고점, 꼬리는 무시하고 이 캔들이 마감한 고점, 이 구간을 매물대로 기준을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이 나왔으나 음봉이 나왔다. 자, 이런 걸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는 무조건 올려준다. 이 세력들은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를 무조건 올려주기 때문에 이 공략을 우리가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여기 한번 캔들 볼게요. 여기 캔들 보면은 이 고가, 고가 지금 몇 퍼센트 나와주고 있어요? 바로 팔 점 칠 퍼센트가 나와줬어요. 결국에는 이 팔 점 칠 퍼센트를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도 볼게요. 이거 우리 첫 번째 성공했잖아요. 첫 번째 이 네모칸, 이 네모칸 성공했어요. 자, 그럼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이렇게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내려갔기 때문에 여기서 취소하고 여기 복마감을 위에서 했죠. 위에서 했기 때문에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매물대는 어디로? 바로 캔들 위, 꼬리 무시하고 캔들 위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캔들 위로 잡아주면서 수익을 가져가는 이런 전략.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죠. 지금 장 시작하자마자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 기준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내려오지 않잖아요. 그대로 바로 올라갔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 기준으로 지금 몇 퍼센트나 올라갔어요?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올라가 줬어요. 이십 퍼센트. 자, 이십 퍼센트가 오늘 당일에 올라가 줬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캔들, 이런 캔들로 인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이 시초가 매매. 이런 시초가 매매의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정말 어려워하셨잖아요. 이 시초가 매매를 하실 때 이게 누구에게는 간단하면서도 누구에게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알려주는 데 있어서도 좀 못 따라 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계속 제 영상을 반복해서 들으시고 좀 이해하시면서 공부하시는 이런 계기를 좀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해가 아신다라면 계속 제 영상을 반복하시고 들으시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 시초가 매매 기법 방법을 좀 알려드렸고, 이 시초가 매매 종목을 찾아주는 이 조건 검색 시 우리가 매번 하나하나 종목들을 살펴볼 수는 없잖아요. 제가 이 종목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갖고 와서 말씀을 드리지만 어떤 기준으로 어떤 기준으로 잡는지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종목들이 바로바로 뜨면 더 좋잖아요. 더 빠르고. 그렇기 때문에, 왜냐면은 이 종목들이 빨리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이 시초가 매매의 종목을 찾아주는 조건 검색식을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 구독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의미 있는 작은 선물 하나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제 노하우가 담겨있는 매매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이 매매법을 공유하려는 이유가 무엇일까? 문득 생각이 들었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이십 대 초반부터 시작해서 주식을 시작해가지고 불과 육 개월 만에 제가 열심히 벌었던, 모아놨던 그러한 돈들을 전부 다 잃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손실만 보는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원칙에 맞지 않는 이 충동적인, 이 심리적인 매매를 하다 보니까 같은 손실이 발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소액으로 투자를 했을 때 가장 빨리 시드를 불릴 수 있는 방법이 과연 무엇일지 이 수년간 생각을 하다가요. 이 매매 기법들을 하나하나씩 만들었고, 이 매매 기법들로 인해서 많은 수익들을 가져갈 수 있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매매 기법을 공개하는 이유는 저 같은 사람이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혼자가 아닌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 투자하는 방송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매매 기법을 공유해 드리고 있는 건데요. 여기서 제 노하우가 담긴 이 모든 내용들을 제가 하나로 자세히 담기에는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투기가 아닌 투자로 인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실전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러한 매매 기법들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매매 기법은요, 제가 몇 년 동안 직접 작성을 하고 그리고 만들어낸 매매 요약본입니다. 자, 이 보고 계신 요약본에는요, 단기 매매의 기초부터 해가지고 핵심 내용까지 전부 기입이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호가창의 비밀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 파일을 내려보면은 이 상승할 때 호가창, 그리고 하락할 때 호가창 등 여러 가지 호가창들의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래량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놨는데요. 이 가짜 거래량인지 아니면 진짜 거래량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다 여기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잡는 방법까지 전부 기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요약본은요, 누구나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요약본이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수년간 직접 투자를 하면서 돈을 벌게 해준 기법인 만큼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더 이상 손실이 아닌 수익만을 보셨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공개해 드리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투자를 하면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제 영상을 보고 실전에서 적용하셔가지고 매일 삼 퍼센트나 오 퍼센트라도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사용하는 이 매매 기법을 대가 없이, 아무런 대가 없이 공유해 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여기서 조건이 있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위에 띄워드린 번호 공일공 사공오일 사일삼팔로 저에게 자료 혹은 구독이라고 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이 매매 기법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돈이 되는 매매 기법만큼 제 핸드폰 번호로 구독 그리고 아니면 자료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핵심 자료들을 받아가지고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계속해서 이 매매 기법과 조건 검색식 다양한 이 노하우들을 올릴 예정이오니 구독 눌러주시고 보내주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종목을 검색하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은 위에 이 돋보기가 있습니다. 이 돋보기에다가 바로 공일오공이라고 이렇게 공일오공이라고 자, 여기 이렇게 공일오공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조건 검색식 창이 뜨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좀 안 보이실까봐 이렇게 화면을 맞춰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왼쪽 상단 이 검색창에다가요, 이제 앞으로 검색을 추가적으로 할 텐데요. 이 첫 번째로는 거래 대금 띄고 순위라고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을 해주면요, 거래 대금 띄고 순위 검색 순위라고 한 다음에 검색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 거래 순위라고 거래대금 순위라고 이렇게 아래 나오죠. 자, 그럼 여기를 더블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적을 수 있는 이 칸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개수를 백오십 개로 눌러주시고 추가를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돌아와서 이 주가 비교라고 이번에, 이번에 주가 비교라고 적겠습니다. 자, 검색 눌러주시고 주가 비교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주기를 일 주기 그리고 일 봉전 종가 그대로 내두시고 여기 아래에 이 표시, 이 기호를 눌러줍니다. 두 번째 있거든요. 자, 이렇게 눌러주고 이 종가를 바꿔줄 거예요. 어떻게? 저가로 바꿔준 다음에 추가를 눌러줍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주가 비교를 한 번 더 할 건데요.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자, 그럼 다시 초기화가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 주기를 바꿔줄 건데 주기는 이번에 일 분 주기로 그리고 일 봉전 그대로 내두시고 이 종가를 고가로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기호를 세 번째 기호로 바꿔줄 겁니다. 그리고 이 종가를 저가로 바꿔주고 추가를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또 한번 검색을 할 건데 이번에는 신고 거래량이라고 검색해 줍니다. 자, 그러면 이 신고 거래량이 뜰 텐데요. 여기를 클릭해 주셔야 돼요. 자, 신고 거래량 누른 다음에 자, 일 주기 그대로 내두시고 여기에다가 칠십구 봉 신고 거래량을 이렇게 체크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일 봉전 기준 오 봉 중 최고 거래량의 일 퍼센트 접근 설정해 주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거래대금이라고 다시 한번 검색을 할 건데 위에 다시 한번 돋보기로 돌아와서 거래대금 검색해 줍니다. 자, 돋보기 눌러주시고 거래대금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위에 있거든요. 여기 아래에 이거 눌러주셔야 돼요. 아래에 있는데 여기 보시면 거래대금이라고 다시 뜨죠. 이거를 다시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눌러주면 여기에는 이제 일 주기로 그대로 내두시고 이천, 이천 거래대금 그리고 구구구로 도배를 해줍니다. 자, 끝까지 채워질 때까지 도배를 해준 다음에 추가를 눌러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검색해야 되는데요. 그게 바로 시가총액입니다. 이 시가총액을 검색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시가총액 아래 뜨죠? 이거를 걸, 이거를 클릭해 줍니다. 자, 이렇게 클릭해 주면 이렇게 뜨는데요. 여기다가 아래에 체크해 주시고요. 아래에다가 오십억 이상 그리고 이천, 이천십억 원, 이천십억 원 이하로 해 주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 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내 조건 검색식의 저장을 눌러 주실 건데요. 이번에 오늘 이 시초가 매매이기 때문에 이 시초가 매매 이렇게 저는 저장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 주시고 저장이 됐죠. 자, 그러면 검색을 누르면은 이렇게 오늘 이렇게 제가 말한 조건에 대한 검색이 뜨는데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검색을 이렇게 눌렀는데도 이 실시간으로 나오는 이 종목들이 안 뜬다라는, 안 뜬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한 분들은요, 위에, 위에 돋보기를 가보시면은 여기다가 또 뭐라고 적어야 되시냐면 이렇게 공일오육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이 조건 검색식이 뜨는데요. 이 조건 검색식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시초가 매매, 시초가 매매를 딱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하나가 뜨죠. 떴다 안 떴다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당일에 이 시초가 매매에 들어갈 종목들을 선정해낼 때 이렇게 종목을 뜬 종목들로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하루에 제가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욕심 부리지 않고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수익을 매번 가져가시면 여러분들이 차곡차곡 수익을 올려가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도 제가 이렇게 조건 검색식과 그리고 이 매매 기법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할 예정이오니 여러분들이 영상을 꾸준히 챙겨 보시면서 수익만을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